혹시 지금 60대, 70대이신가요? 오늘부터 단 3일만 이렇게 하십시오. 정말 건강한 뇌를 얻으실 겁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분은 72세의 박영숙 어르신입니다. 어르신께서는 평생을 동대문 시장에서 옷감 장사를 하시면서 자녀들을 훌륭하게 키워내셨습니다. 한시도 가만히 쉬지 않고 일하셨던 분이라서 주위 분들은 모두 성실함의 표본이자 정직한 분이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어르신께서도 스스로 그 근면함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살아오셨습니다. 그런데 반년쯤 전부터 이상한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처럼 장사를 마치고 칼국수 한 그릇을 든든히 드시고 나면 갑자기 앞이 캄캄해지면서 머리가 빙빙 도는 겁니다. 처음에는 그저 연세가 드셔서 체력이 떨어진 것으로 여기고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삼계탕도 자주 드시고 건강에 좋다는 홍삼도 구입해서 드셨습니다. 하지만 증상은 좋아지기는커녕 점점 더 악화되었습니다. 나중에는 식사만 하고 나면 몸이 천근만근 무거워지고 주변이 빙글빙글 도는 느낌 때문에 완전히 주저앉아야 할 지경이 되었습니다. 어르신께서는 본인이 꾀를 부리는 것 같아서 가족들에게 말씀도 못하시고 혼자 끙끙 앓으셨습니다. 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아봐도 빈혈도 없고 혈압 수치도 정상이라는 말씀만 들으셨습니다. 하지만 어르신의 고통은 분명히 현실이었습니다. 제가 어르신을 처음 뵀을 때 저는 바로 그 원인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어르신의 몸이 뇌를 살리기 위해 보내는 마지막 구조 신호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뇌는 우리 체중의 겨우 2%밖에 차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기관이 우리 몸 전체 산소와 에너지의 20%를 혼자 다 소비합니다. 아주 고급 연료를 엄청나게 소모하는 최고급 기관인 셈입니다. 뇌로 가는 혈액이 단 1분만 감소해도 뇌세포는 비명을 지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식사를 하는 순간 우리 몸에는 혈액의 대규모 이동이 발생합니다. 음식을 소화시키기 위해 위장으로 엄청난 양의 피가 몰려갑니다. 이때 우리 몸은 아주 정밀하게 혈액을 분배해야 합니다. 위장에 피를 공급하면서도 동시에 뇌로 가는 혈류는 일정하게 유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연세가 드시면 이 조절 기능이 서서히 망가집니다. 위장으로 피가 몰릴 때 뇌로 가는 피를 보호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박영숙 어르신께서는 뇌가 산소 부족으로 고통받고 있는데도 억지로 몸을 움직여 일을 하셨고 그것이 결국 뇌 혈류 감소라는 결과로 나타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어지러운 증상이 아닙니다. 뇌가 서서히 손상되고 있다는 경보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박영숙 어르신처럼 원인 모를 어지러움과 식후 피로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한 뇌 회복 매뉴얼입니다. 왜 식사 후 바로 쉬어야만 하는지, 그리고 그 작은 행동이 어떻게 여러분의 뇌를 10년 더 젊게 만드는지 그 과학적 근거와 실천 방법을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게으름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뇌를 위한 가장 품격 있는 배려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뇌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화면 너머 열심히 시청하고 계실 시청자분들 여기까지 이해되셨다면 댓글에 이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가 제가 영상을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이것 하나만 꼭 기억하십시오. 식사가 끝나자마자 여러분이 하셔야 할 가장 중요한 행동은 설거지도 아니고 동네 한 바퀴 산책도 아닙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20분 동안 편안하게 몸을 눕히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식사 후 바로 쉬는 것이야말로 뇌를 살리는 가장 확실하고도 빠른 처방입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의학적 근거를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서 있거나 앉아 있을 때 우리 몸은 중력이라는 거대한 힘과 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심장을 고층 아파트 지하에 있는 물 펌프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뇌는 그 아파트의 가장 꼭대기층인 10층 펜트하우스입니다. 지하 펌프가 10층까지 물을 끌어올리려면 엄청난 압력이 필요하겠죠. 우리 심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중력을 거슬러서 피를 머리 끝까지 밀어 올리는 것은 심장에게 아주 힘들고 어려운 노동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큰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로 식사 후의 상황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우리 몸은 비상사태에 돌입합니다. 위와 장이 음식을 분해하고 영양분을 흡수하기 위해 엄청난 양의 혈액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이때 우리 몸의 혈액관리 시스템은 결단을 내립니다. 지금 소화가 급하니까 다른 곳으로 가는 피를 좀 줄여서 위장으로 다 보내자 하고 말이죠. 이때 가장 먼저 피를 빼앗기는 곳 중 하나가 바로 뇌입니다. 안 그래도 중력 때문에 피를 올리기 힘든데 위장에서 피를 다 끌어가 버리니 펜트하우스인 뇌에는 물 공급이 끊기는 가뭄 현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식후 저혈압이나 식후 뇌혈류 저하의 실체입니다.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분이 순식간에 줄어드니 머리가 멍해지고 졸음이 쏟아지며 심하면 박영숙 어르신처럼 세상이 도는 어지러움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때 여러분이 몸을 수평으로 눕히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지하 펌프가 10층까지 물을 쏠 필요가 없어집니다. 심장과 뇌가 같은 높이에 놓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펌프는 그냥 옆으로 물을 흘려 보내기만 하면 됩니다. 10분의 1 힘만 들여도 뇌로 피가 콸콸 쏟아져 들어갑니다. 뇌세포가 비로소 신선한 산소를 마시며 다시 활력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박영숙 어르신께서도 제 설명을 듣고 깜짝 놀라셨습니다.
어르신께서는 평생 식사 후 바로 누우면 소가 된다거나 게으른 사람이라는 소리를 들을까봐 어지러움을 참고 억지로 시장 바닥을 걸어 다니셨거든요. 그 근면함이 오히려 뇌를 손상시키고 있었던 셈입니다. 어르신께서는 제 처방대로 식사 후 딱 20분간 비스듬히 누워 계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그토록 괴롭히던 식후 어지러움이 씻은 듯이 사라졌습니다. 물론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바로 위산이 역류하는 증상이 있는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이 완전히 평평하게 누우면 위산이 식도를 타고 올라와 가슴이 쓰릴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쿠션이나 베개를 등 뒤에 받쳐서 상체를 약 15도에서 20도 정도만 살짝 들어 올리십시오. 이 정도 각도만 유지해도 위산 역류는 막으면서 뇌로 가는 혈류량은 충분히 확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식후 20분 눕기는 게으름의 상징이 아니라 여러분의 뇌를 지키는 가장 고귀한 휴식입니다. 뇌가 충분히 영양을 공급받아야 치매도 예방하고 인지 기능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가족들이 뭐라고 하든 당당하게 누우십시오. 그리고 이 영상을 가족들에게도 보여주며 설명해 주십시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있는 소중한 친구분들이나 부모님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특히 식사만 하면 기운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께는 이 영상이 생명줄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뇌 건강을 살리는 기적을 만듭니다. 첫 번째 비결인 식후 눕기가 급한 불을 끄는 응급처치였다면 이제 말씀드릴 두 가지는 여러분의 망가진 몸통을 바로잡고 뇌로 가는 혈액고속도로를 시원하게 뚫어주는 근본적인 치료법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여러분의 잠자리와 평소 앉아있는 습관을 완전히 바꿔 놓을 것입니다. 준비되셨습니까? 두 번째 해결책은 바로 만세 수면법입니다. 오늘 밤 주무실 때부터 당장 실천하십시오. 잠을 잘 때 양팔을 가슴 위쪽으로 살짝 올리고 주무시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이상한 소리냐고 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여기에는 아주 놀라운 인체 과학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 몸의 피는 심장에서 나가는 것만큼이나 다시 심장으로 돌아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심장이 신선한 피를 다시 머리로 뿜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연세가 드시면 가슴 주변 근육이 굳고 흉곽이 좁아집니다. 팔을 아래로 내리고 자면 가슴이 더 움츠러들고 그 안을 지나는 큰 정맥들이 압박을 받습니다. 피가 심장으로 돌아가는 길이 좁아지는 것이죠. 이때 팔을 가슴 위로 살짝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움츠러들었던 가슴이 확 펴집니다. 갈비뼈 사이 공간이 넓어지면서 폐는 더 깊은 숨을 쉬고 심장으로 들어오는 대정맥의 통로가 활짝 열립니다. 정맥혈이 심장으로 콸콸 쏟아져 들어오니 심장은 비로소 충분한 피를 뇌로 보낼 준비를 마치게 됩니다. 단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팔을 머리 위로 너무 높게 쭉 뻗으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면 오히려 어깨 관절이 아프고 팔이 저릴 수 있습니다. 팔꿈치를 편안하게 구부려서 손이 어깨나 가슴 주변에 살짝 얹어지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박영숙 어르신께서도 처음에는 어색해서 자꾸 팔이 내려온다고 하셨지만 딱 나흘째 되는 날 아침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하게도 자고 일어났을 때 머리가 안개 걷힌 듯이 맑아요. 여러분도 딱 3일만 해보시면 그 차이를 온몸으로 느끼실 겁니다. 세 번째 해결책은 의자에 앉을 때 엉덩이를 의자 끝까지 깊숙이 밀어 넣는 것입니다. 여러분, 평소에 어떻게 앉으십니까? 소파 끝에 걸터 앉거나 허리를 구부정하게 숙이고 앉지 않으십니까? 그 자세가 바로 여러분의 자율신경을 짓밟고 뇌를 굶기는 주범입니다. 엉덩이를 끝까지 밀어넣지 않으면 골반이 뒤로 눕게 됩니다. 골반이 누우면 허리가 굽고 그 보상작용으로 목이 앞으로 툭 튀어나오게 됩니다. 바로 거북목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의 목은 단순히 머리를 지탱하는 기둥이 아닙니다. 뇌에서 온몸으로 내려가는 신경들이 지나가는 핵심 고속도로입니다. 특히 혈관을 조절하고 심장 박동을 관리하는 자율신경이 이 목뼈 사이를 지나갑니다. 그런데 목이 거북이처럼 앞으로 빠지고 목뼈가 일자로 펴지면 어떻게 될까요? 이 고속도로에 거대한 바위가 떨어져 길이 막히는 것과 같습니다. 신경이 눌리고 비틀어지면서 신호 전달이 엉망이 됩니다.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균형이 깨지면 우리 몸은 상황에 맞게 혈압을 조절하지 못합니다. 식사를 해서 피가 위장으로 쏠릴 때 자율신경이 즉각 반응해서 혈관을 조여 혈압을 유지해야 하는데 이 능력이 사라지는 겁니다. 박영숙 어르신께서 겪었던 식후 어지러움의 진짜 배후는 바로 이 망가진 자율신경이었습니다. 어르신께서는 평생 옷감을 재단하시느라 고개를 숙이고 사셨고 쉴 때도 소파에 비스듬히 누워 스마트폰을 보셨거든요. 그 습관이 목을 망가뜨리고 자율신경을 마비시켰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르신께 간곡히 당부를 드렸습니다. 어르신, 이제부터 의자에 앉으실 때는 무조건 엉덩이부터 의자 깊숙이 집어넣으세요. 허리를 등받이에 딱 붙여야 골반이 서고 골반이 서야 목이 제자리를 찾습니다. 목이 바로 서야 뇌로 가는 고속도로가 뚫리고 자율신경이 되살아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어르신께서는 그날부터 의식적으로 엉덩이를 밀어넣고 앉으셨습니다. 처음에는 허리가 뻣뻣해서 불편하다고 하셨지만 곧 적응하셨고 놀랍게도 만성적인 두통까지 함께 사라졌다고 기뻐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만세 수면법과 엉덩이 밀어넣기는 돈 한 푼 안 들이고 여러분의 뇌를 살리는 최고의 명약입니다. 자율신경이 살아나면 식후 혈압 조절은 물론이고 불면증과 만성 피로까지 한꺼번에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버튼을 꼭 눌러 주십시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소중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박영숙 어르신께서 실제로 단 3일 만에 어떻게 활력을 되찾으셨는지 그 마법 같은 하루 일과표를 여러분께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바로 종이와 펜을 꺼내서 적으셔도 좋고 아니면 이 내용을 머릿속에 꼭 저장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루틴은 단순히 시간을 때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망가진 자율신경을 복구하고 뇌의 생명수를 공급하는 정밀한 설계도입니다. 박영숙 어르신의 아침은 이제 침대에서 바로 벌떡 일어나는 것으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누운 채로 양팔을 가슴 위로 올리고 기지개를 켜는 만세 동작을 5번 반복합니다. 밤새 굳어있던 가슴 근육을 열고 심장으로 피가 잘 돌아가게 길을 닦아주는 준비 운동이죠. 이렇게 1분만 투자해도 머리가 맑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천천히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드십니다. 아침 식사는 평소보다 밥양을 한 숟가락 정도 줄이셨습니다. 과식을 피하는 것이 뇌를 살리는 지름길이기 때문입니다. 식사를 마치면 어르신께서는 이제 무거운 천뭉치를 바로 들지 않습니다. 대신 거실 소파로 가셔서 등 뒤에 쿠션을 두세 개 받치고 상체를 20도 정도 비스듬히 세운 상태로 누우십니다. 박영숙 어르신께서는 위장이 조금 약하셔서 혹시라도 위산이 올라올까봐 이 각도를 꼭 지키셨습니다. 이렇게 20분 동안 눈을 감고 편안하게 뇌에 피가 차오르는 것을 만끽하셨습니다. 20분 후 어르신께서는 예전처럼 머리가 핑 도는 증상 없이 아주 가뿐하게 설거지를 마치고 시장으로 향하셨습니다. 시장에서 일을 하실 때도 어르신께서는 1cm의 기적을 실천하셨습니다. 옷감을 재단하다가 잠깐 의자에 앉을 때마다 엉덩이를 의자 등받이 끝까지 꽉 밀어 넣으셨습니다. 그렇게 하니 자연스럽게 허리가 펴지고 숙여졌던 목이 바로 섰습니다. 목이 바로 서니 자율신경이 숨을 쉬기 시작했고 오후만 되면 찾아오던 지독한 피로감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저녁 식사 후에도 마찬가지로 20분간 수평 눕기 휴식을 하셨고 밤에 잠자리에 들 때는 스마트폰을 멀리 치우셨습니다. 고개를 숙이고 스마트폰을 보는 1시간이 뇌로 가는 혈류를 3시간 동안 막는 것과 같다는 제 설명을 들으셨거든요.
대신 만세 수면 자세로 손을 가슴에 편안하게 얹고 깊은 잠에 드셨습니다. 이렇게 딱 나흘을 보내신 어르신께서는 제가 다시 뵈었을 때 얼굴빛이 마치 젊은 시절처럼 맑아져 계셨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제가 식사 후 쉬라고 말씀드린 건 하루 종일 누워만 계시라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가 먼 길을 가기 위해 자동차에 기름을 가득 채우는 것과 같습니다. 20분 동안 뇌에 신선한 혈액과 산소를 가득 채웠다면 이제 그 에너지를 가지고 밖으로 나가셔야 합니다. 뇌의 혈류가 회복되어 머리가 맑아진 바로 그 시간이야말로 여러분의 뇌가 가장 똑똑하게 일할 수 있는 골든 타임입니다. 이때 가만히 계시지 말고 동네 한 바퀴 가볍게 산책을 하시거나 평소 배우고 싶었던 외국어 공부 혹은 바둑이나 퀴즈 풀이 같은 두뇌 활동을 시작하십시오. 뇌는 쓰면 쓸수록 젊어집니다. 20분의 휴식으로 뇌를 충전했다면 남은 시간에는 그 에너지를 아낌없이 쓰셔야 합니다. 그래야 뇌세포 사이의 연결이 더 단단해지고 치매가 발붙일 틈이 없어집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이 방법을 실천하시면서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 3가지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선생님, 식사 후 바로 누우면 살찌지 않을까요? 혹은 소화가 안 되지 않을까요? 하는 걱정입니다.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며 억지로 몸을 움직이면 우리 몸은 비상사태로 인식해서 에너지를 지방으로 저장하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하지만 식후 20분간 편안하게 누워 뇌와 위장에 피를 몰아주면 대사가 원활해져서 오히려 소화가 더 잘 되고 에너지 소비도 효율적으로 변합니다. 단, 배가 너무 부르게 드시지는 마십시오. 적당히 드시고 눕는 것이 비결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저는 역류성 식도염이 너무 심한데 정말 누워도 될까요? 하는 질문입니다. 네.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것처럼 완전히 평평하게 눕는 것이 아니라 상체를 약간만 올리시면 됩니다. 비스듬한 각도는 위산이 역류하는 것을 물리적으로 막아주면서도 심장과 뇌의 높이 차이를 줄여주기 때문에 뇌 혈류 확보에는 충분한 도움을 줍니다. 누웠을 때 가슴이 답답하다면 각도를 조금 더 높여서 본인에게 가장 편안한 지점을 찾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베개는 어떤 것을 써야 하나요? 하는 질문도 참 많습니다. 베개는 너무 높지도 너무 낮지도 않아야 합니다. 누웠을 때 목의 자연 곡선이 자연스럽게 유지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높은 베개는 목뼈를 일자로 만들어 자율신경을 압박하고 너무 낮은 베개는 뇌압을 높일 수 있습니다. 목 뒤를 탄탄하게 받쳐주면서 머리 부분은 살짝 들어가는 베개가 가장 좋습니다. 네 번째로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입니다.
선생님, 저는 기운이 없어서 하루 종일 누워 있는 게 편한데 그래도 될까요? 하는 질문입니다. 제 대답은 단호하게 아닙니다. 입니다. 우리 몸의 근육과 뇌는 쓰지 않으면 순식간에 녹슬어 버립니다. 식후 20분의 휴식은 오로지 뇌 혈류를 지키기 위한 전략적인 쉼표일 뿐입니다. 그 쉼표 뒤에는 반드시 활동이라는 문장이 이어져야 합니다. 많이 걷고 많이 웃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즐거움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제가 말씀드리는 진정한 뇌 건강법의 완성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루틴은 어마어마한 비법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원리를 이해하고 그에 맞춰 생활하는 아주 상식적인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 상식을 3일만 꾸준히 실천하는 사람은 대한민국에서 단 1%도 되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 1%의 주인공이 되어 맑은 정신으로 남은 인생을 즐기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 바로 이 루틴을 시작하실 분들은 댓글에 시작 혹은 숫자 1이라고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이 남겨주신 그 한마디가 여러분의 의지를 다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또한 댓글창에서 서로의 실천 후기를 나누며 응원해 주세요. 혼자 하면 어렵지만 함께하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변화를 제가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긴 강연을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린 이야기는 단순히 식사 후 좀 쉬자는 편안한 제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평생을 근면함 하나로 살아오신 우리 시대의 모든 박영숙 어르신들께 드리는 의사로서의 가장 절박한 호소이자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녀들 키우느라 가정을 일구느라 한순간도 편히 눕지 못하고 달려오신 그 세월을 제가 어찌 다 알겠습니까? 하지만 이제는 여러분의 몸이, 특히 여러분의 소중한 뇌가 여러분께 쉴 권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식후 20분 전략적 휴식으로 뇌를 충전하십시오. 둘째, 만세 수면과 바른 자세로 뇌 고속도로를 닦으십시오. 마지막 셋째가 가장 중요합니다. 충전된 뇌를 가지고 활기차게 움직이고 끊임없이 배우십시오. 여러분, 제가 꿈꾸는 여러분의 모습은 침대에 누워있는 모습이 아닙니다. 식후에 짧고 깊은 휴식을 취한 뒤 누구보다 맑은 정신으로 공원을 산책하고 복지관에서 새로운 공부를 하며 친구들과 즐겁게 소통하는 활기찬 모습입니다. 20분의 휴식은 여러분이 23시간 40분을 더 멋지게 살기 위한 발판일 뿐입니다. 더 이상 근면함 때문에 몸을 혹사하지도 마시고 반대로 휴식이라는 이름 뒤에 숨어 활력을 잃지도 마십시오. 잘 쉬고 더 잘 움직이는 것, 이 두 가지의 절묘한 조화가 여러분을 무병장수의 길로 안내할 것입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뜰 때부터 여러분의 하루는 달라질 것입니다.
잠자리에서 일어날 때의 그 가벼운 기지개 한 번이, 식사 후 소파에 기대앉는 그 20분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통째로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맑은 정신으로 손주들의 재롱을 보고 친구들과 즐겁게 담소를 나누며 매일매일이 선물 같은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이긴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전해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속에 깊이 새겨져 실천으로 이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건강한 삶은 누군가가 대신 만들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여러분이 내리는 작은 선택들이 모여 건강한 내일을 만들어 갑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소중한 뇌를 위해 가장 지혜로운 선택을 시작하십시오. 여러분 모두가 고통 없이 또렷한 정신으로 행복하고 건강한 인생을 누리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한 지혜와 약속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늘 평안하십시오. 감사합니다.